할렐루야, 참 감사한 주일입니다. 조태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교회 비대면 예배로 전환이 되어서 이렇게 주일 예배 설교 말씀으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저희 교회 성도님들이 아니시지만 비대면으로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들 계신다면 저희 성도님들과 또 제가 예배드리고 말씀을 나누는 이곳, 또 여러분 계신 그곳에 성령님의 위로와 격려와 예수님 바라보게 하시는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을 전합니다. 예, 혹시 옆에 계신 가족분들이 계시거나 혹은 자기 자신에게도 이렇게 한번 선포하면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고 있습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할게요. 그곳에서 예배드리시지만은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성령님 여기 함께 계십니다. 이렇게 인사합니다. 함께 인사할게요. 성령님 여기 함께 계십니다. 예, 성령님 여기에 함께 계십니다. 한 번만 더 인사할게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이렇게 인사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예, 예수님 우리의 전부가 되십니다. 예, 오늘도 우리의 전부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이 비대면 예배 드리는 가운데에 하늘아버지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또 성령님의 그 마음도 이렇게 전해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살펴보실 본문 말씀, 마태복음 26장 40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예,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 마태복음 26장 40절 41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 관계상 바로 좀 본론 말씀으로 좀 들어가려고 해요. 예전에 유기성 목사님께서 집필하신 책 중에 한 시간 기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유기성 목사님은 1시간 기도하는 것이 참 힘들게 느껴졌던 이유, 또 과거에 기도해야겠다 했을 때 상처받았던 아픈 추억들, 이야기들을 좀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이 1시간 기도에 대한 주제로 책을 쓰고 또 그분 교회에서는 1시간 기도 운동을 한다고 하세요. 저나 여러분 성도님들 같은 경우는 한두 시간 기도하는 거 습관과 훈련이 되셔서 일도 아니시겠지만은 그래도 아직도 1시간 기도하는 것이 참 어렵고 힘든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평소에 기도를 잘 했더라도 어떤 자극과 아픔과 문제와 고민과 여러 가지 삶의 치열한 영적 전투 때문에 그 기도의 끈을 놓치고 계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그 1시간 기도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 다시금 거룩한 동기부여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유기성 목사님께서도 몇 년 전부터 이렇게 1시간 기도를 좀 훈련하시고자 할 때에 이 돌파하기까지 한 달 정도가 걸렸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훈련과 연습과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것이고, 제가 생각할 때는 혼자 훈련하는 것도 참 좋지만 교회에서 함께 기도 모임에 동참하고 또 기왕이면 교회 예배 자체가 기도 시간을 좀 충분히 많이 확보하면서 성도님들이 좀 오래 기도하는 훈련이 교회 공동체에서부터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참 도전이 되고 감동이 되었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유기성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1시간 기도하면서 기도의 차원이 달라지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기도의 능력으로 산다는 것이 제게 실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쉬운데 왜 진작 기도하지 못했을까? 이처럼 기쁘고 놀라운데 왜 진작 1시간 기도하지 않았을까? 바쁜데 1시간을 어떻게 기도하자는 것이냐 하지 말아야 합니다. 1시간 기도는 낭비가 아닙니다. 1시간 기도 운동은 바로 살아보자는 것입니다. 1시간 기도해야 하기 때문에 포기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렇게 함으로써 거의 틀림없이 유익할 것입니다. 예, 저 깊이 공감합니다. 우리가 1시간 기도를 평소에 잘 지킬 때도 있지만 지키지 못할 때도 종종 있어요. 그런데 그 기도를 못한 이유가 우리가 마음이 분주하거나 바쁠 때 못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고민해 봐야 합니다. 도대체 기도처럼 중요한 것을 잊어버릴 만큼 바쁜 일이 있을까? 기도는 창조의 목적이라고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친밀한 교제를 이루기 위해 참 탁월하게 하나님 허락하신 방법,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기도를 도대체 무엇이 기도보다 중요하다고 우리는 시간이 없다, 분주했다, 혹은 놓쳤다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그런 자조적인 고백을 하게 되는가. 그런데 그것이 목사인 저 역시도 그런 날이 드물지만 있습니다. 지금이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충분히 기도의 행복을 절감하고 얻고 누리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문제나 아픔이 극심한 일들이 다가올 때에 그 순간 저도 모르게 기도할 생각을 잊어버리게 되더라 이겁니다. 기도할 생각을 잊어버리고 기도할 필요성도 못 느끼고 문제에 빠져버리는 것이죠. 오늘 읽어드린 본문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 그러세요. 너희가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서 기도하지 못하느냐라고 책망 섞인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돌려서 표현할 수 있죠. 시험에 드는 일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오는데 그것을 대비하고 이겨내기까지 하려면 한 시간 기도는 기본이다. 그리고 한 시간 기도로 평소에 습관이 되고 준비가 될 때에 우리의 인생의 차원이 다른 문제와 아픔과 고통과 고난들이 계속 쏟아져 다가올 텐데 그거 이길 수 있다. 그거 극복할 수 있다. 돌파해낼 수 있다. 그리고 성경에서 말씀하신 기도의 능력이 또 무엇이 있습니까? 창조의 목적을 이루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수단이 기도라. 가장 행복한 시간이 기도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기도에는 또 다른 능력도 예비되어져 있죠. 응답이 예비되어져 있습니다. 문제를 이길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피할 길을 주시겠다고 하셨고 하나님의 음성과 인도하심과 방법들이 기도할 때에 주어진다고 성경 곳곳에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라고 하신 말씀이 유기성 목사님도 이렇게 표현하셨는데요. 그런 주님의 음성이 우리의 심령에 천둥소리처럼 들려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기성 목사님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위험한 상태에 노출되어 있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우는 사자같이 마귀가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저와 여러분은요, 뭐예요? 위험한 상황에 언제나 노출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평소에 기도로 깨어있지 못하면 깨닫지 못해요. 느끼지 못해요. 그냥 당할 때 그제서야 뒤늦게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식의 반성과 후회가 종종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얼마든지 기도하는데 1시간 정도는 낼 수 있습니다. 루터는 너무 바쁜 날 나는 더 기도한다라고 했습니다. 평소 2시간, 3시간 기도하던 걸 3시간, 4시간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기도가 왜 중요하냐면요. 깨어있기 위해 기도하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문제와 아픔과 고통이 다가오는데, 누구에게나 다가오는데, 저에게도 다가오고 목사에게도 다가오고 성도님들에게도 다가오는데, 문제가 다가올 때 문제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문제 위에, 문제 주위에, 문제 속에 계신 예수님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열린다는 거예요. 문제로 내 감정과 생각이 우울해지고 피곤해지고 연약한 것처럼 느껴지지만은 기도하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함께 계시고 능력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는 게 보여지고 믿어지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문제를 겪고도 시험에 드는 사람이 있지만 시험에 들지 않는 분들이 계시죠. 왜 그래요? 기도하니까요. 그런 분들은 기도하는 분들이시더라고요. 기도하지 않으면요, 평소에 능력과 은혜를 과거에 경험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더 이상 이제는 기도하지 않는다면 헤쳐나갈 힘이 없습니다. 기도를 통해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과 계속 접촉해야 합니다. 이미 접촉하고 있다는 그 믿음을 재확인해야 합니다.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기도를 통해 성령님의 임재와 충만하심을 받아 누림으로 일체감을 누리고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랑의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고난과 아픔과 문제를 치열한 영적 전투를 이길 힘을 얻고 재발견합니다. 나에게 그런 힘이 주어져 있구나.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 그 힘으로 역사하실 수 있으시구나. 그 믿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부터 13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 말씀에 보시면요, 하나님은 계획이 있으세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어려움과 고통과 이 시대적인 고난 속에서도 믿어지는 은혜가 어떻게 가능해지냐면, 부르고 찾으라 부르짖으라 기도할 때에 그런 사람들에게 그 미래에 대한 희망과 용기와 소망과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다는 것에 대한 믿음이 회복되고 주어진다는 것, 믿음의 눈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예레미야 33장 2, 3절에서도 말씀하시죠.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기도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기도하면 내 삶의 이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위해, 다른 사람의 아픔과 문제를 위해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심지어 그걸 전달해주는 통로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영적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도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오늘 하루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오늘 하루 다가올 아픔 문제, 관계의 문제, 배우자의 문제, 자녀의 문제, 부모의 문제, 날마다 다가오는 직장의 문제, 온갖 불시에 찾아올 문제들 오늘 하루조차도 감당할 힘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참 존경하고 제 신앙의 유익을 위해 자주 찾아보는 목사님의 글과 책이 있습니다. 기도의 사도 E.M. 바운즈 목사님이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결코 어떤 사람도 기도의 골방에서 승리하지 않으면 삶에서 승리할 수 없다. 결코 어떤 사역자라 할지라도 기도의 자리를 지키지 않는다면 그 사역은 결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없다. 사람들은 사역자의 성공적인 열매를 보고 평가할 것이나 주님과 나는 그의 골방에서의 기도 생활을 살펴볼 것이다. 제 자신이 믿음이 식어지거나 기도가 약해지는 것 같을 때에 이런 말씀들을 거룩한 기도의 동기부여를 제 스스로 하고자 자주 살펴봅니다.
모세가 아말렉과 전투할 때에 산에 올라가서 두 팔을 들고 있었던 사건은 너무나 유명해서 저와 여러분이 더 이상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것입니다. 모세가 팔을 들고 아론과 훌이 그 팔을 받치고 있었던 행위가 기도라는 것은 모든 신학자, 훌륭한 목사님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공감하는 이야기죠. 그런데 그의 기도의 팔이 내려오지 않을 때에만 이스라엘은 전진하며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팔이 계속 끝까지 안 내려왔을 때야 비로소 승리했고, 그 다음 하나님 주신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승리하시는 하나님. 대적들 아말렉과 더불어 내가 대대로 싸우리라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승리하려면 여호와 니시, 우리의 삶에 승리가 필요한 문제가 있습니까? 그 니시의 하나님을 경험하려면 모세처럼 기도해야 하고, 또 모세의 기도를 도왔던 사람들처럼 서로 서로가 기도의 분위기를 만드는, 서로 기도를 돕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 서로가 서로에게 그런 돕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마음에 새긴 외우고 있는 유명한 격언이 있습니다. 가장 연약하게 무릎 꿇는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요, 가장 잘 무릎 꿇는 사람이 가장 훌륭한 사람이며, 가장 오래 무릎 꿇는 사람이 가장 오래 서는 자이다. 그렇습니다. 저든 여러분이든 어떤 훌륭해 보이는 목회자라 할지라도 그 누가 되었든지 기도해야 삽니다. 기도해야 오늘을 승리합니다. 기도해야 오늘을 십자가로 승리하신 예수님의 승리를 나의 승리로 나도 담대하게 되새기고 확인하며 점검하며 얻고 기쁨으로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잘 알고 있듯이 흔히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호흡은 멈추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저와 여러분 기도의 호흡 그러니 멈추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삶의 24시간 기도도 필요하지만 이것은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을 의식하는 삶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순간순간 그분을 의식하면서 말을 걸고 그분의 기분, 그분의 감정, 그분의 생각이 어떠하신지 내가 초점을 맞추고 움직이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집중해서 무릎 꿇고 혹은 무릎이 아프시다면 꼭 무릎 안 꿇으셔도 됩니다. 서서 기도하셔도 되시고요. 편하게 다리 뻗고 앉아서 기도하셔도 됩니다. 심지어 누워서 기도하셔도 되세요. 저 잘 때 기도하는 거 참 좋아해요. 누워서 어떤 날은 잠이 안 올 때도 있고 누워서 잠들려고 이렇게 누워있지만은 기도를 시작하면 갑자기 감동이 너무 크게 임해서 다시 벌떡 일어나서 거실로 나아가 무릎 꿇어야 하는 은혜를 부어주실 때도 종종 있으십니다. 이 시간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축복을 전합니다.
사람은 4, 5분만 숨을 멈추면 이제 육체가 식어지고 완전히 목숨이 끊어집니다. 그래서 영적인 호흡이라고 말씀하시는 기도의 호흡을 우리가 끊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종종 홀로 한적한 곳에서 하늘 아버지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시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 말씀을 듣고자, 기도받고자, 사역을 받고 싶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종종 그들을 뒤로 하시고 유명해지시고 존중받으시고 존경받으실 기회를 뒤로 하시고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종종 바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특별히 시험들 일이 발생하셨습니까? 더 엎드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결해 보겠다고 움직이는 거 잠시 멈추면 좋습니다. 기도부터 하자고요. 그렇게 하실 때 예수님께서도 날마다 하루하루의 사역을 성공적으로 감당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무리 바쁜 사역 현장에서조차도 사람들보다 예수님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존재감을 언제나 크게 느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친밀하심을 언제나 강하게 느끼셨습니다. 그리고 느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믿어졌다는 겁니다. 느낌이 없어도 바빠도 이 믿음, 믿어지는 은혜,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 예수님처럼 되어야 합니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도, 기도할 때도, 찬양할 때도, 말씀을 들을 때도, 그리고 일상생활에 여러분 가정에서도 직장생활 업무를 담당할 때도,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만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도 그 모든 대상과 상황보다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먼저 인식할 수 있는 영적인 깨어남이 있어야 하고 그걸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충만함을 얻고 누려야 하는 겁니다. 그 결과 예수님은 결국 이 땅에 오신 목적, 십자가를 지시는 지상 최고의 과업을 이루고야 마셨지요. 저와 여러분 각자에게도 십자가를 지라고는 안 하십니다. 예수님과 같은 십자가요. 그러나 좀 더 쉬운 예수님 주시는 멍에의 십자가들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기도를 통해 성령님으로 충만할 때에 권세 있고 능력 있고 행복하게 지는 삶, 담당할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 살아야 한다는 거 누구나 알죠. 누구나 그렇게 살고 싶지요. 그럼에도 문제가 크게 보여지고 문제에 내 감정이 소진이 되고 함몰되어지는 우리의 연약함이 보이는 것이 문제일 것입니다. 그것을 이길 힘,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 친밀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나시고 친밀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 인식이 되어지고 믿어지고 바라봐짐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날마다 다가오는 영적 전투, 날마다 다가오는 문제의 짐들, 날마다 다가오는 관계의 아픔들, 혹은 과거의 아픈 추억들까지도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능력을 우리가 기도로 회복하고 돌파하자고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공평하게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종종 말씀드리죠. 쓰임받는 건 별개의 문제입니다. 누가 쓰임받는다고요? 기도하는 사람이 쓰임받습니다. 기도해야 얽매이기 쉬운 죄들을 또 벗어버리고 얽매이기 쉬운 문제들을 이겨낼 힘을 성령님을 통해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기도를 생각할 때에 부담감, 노동 이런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친밀하게 교제 나누는 수단이 기도다. 그래서 내가 가장 친한 친구 혹은 내가 사랑하는 연인, 내가 사랑하는 가족 만날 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함께 이야기 나누고 함께 식사하고 함께 교제 나누고 상대방을 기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 시간이 바로 그렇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 수단이다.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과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경험보다 더 큰 행복의 경험이 기도 시간이다. 그 행복이 이 어려운 시대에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이 경험되어야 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기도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체험되고 누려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즐거움을 얻고 누리는 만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성취하고 이루어드리는 삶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가 하고 싶지만 잘 안 되십니까? 주변에 기도를 부탁하시고요. 여러분 스스로도 그걸 또 이렇게 좀 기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마음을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감동을 주옵소서. 그리고 여러분, 억지로라도 기도의 시간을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1시간이든 2시간이든 혹은 그게 너무 힘들면 30분이라도 무릎을 꿇을 수 있다면 무릎을 꿇고, 무릎이 아프시다면 서서 혹은 앉아서 혹은 누워서 혹은 의자에 기대어 앉아서 시간이라도 채워보시는 훈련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기도의 능력이 점점점 훈련을 통해서도 이렇게 성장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비대면 예배지만은 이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여러분의 심령 영혼 가운데에 기도의 은혜가, 기도하고 싶은 열망과 열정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을 위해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나누시고요. 우리가 1시간 정도 기도할 수 있는 영적인 은혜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 말씀 영상 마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자신의 문제, 아픔, 능력을 우리의 힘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 하나님 공급하시는 힘으로 이겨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 기도를 훈련할 수 있는 다양한 기도와 관련된 책들, 그런 책들도 참고하셔서 기도를 편안하게 훈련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모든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수고하셨습니다.